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어, 지금 백만원으로 일억 만들기 삼백오십칠 일차 이제 일 년이 다 돼가는데, 뭐, 백만원으로 일억은커녕 지금 현재까지 투자 금액이 이제 만 사천오백구십삼 불. 예. 근데 지금 이제 지난주 마무리 제가 이제 롱 잡다가 그 리스크 관리 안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이천칠백구십오 불이 백육십삼 불 됐습니다. 지금 백육십삼 불 남아있는데, 일단 다른 계좌에 또 돈이 있긴 한데, 아, 이 백육십삼 불로는 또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예. 일단 이거 투자 금액 한 만 사천오백구십삼 불. 아, 한 크다면 좀 큰 돈인데요, 진짜. 뭐, 아, 진짜. 어쨌든 시드를 다시 더 투입할까 고민입니다. 예. 어, 일단 지금, 어, 그러니까 제가 봤던 게 이제 크게 보면 달봉 단위 봤을 때, 아, 이거를, 이거를 신고점을 안 찍어주네요. 아, 진짜. 이렇게 찍고 스탑 헌팅 해가지고 이렇게 쇼트까지 다 죽이, 다 죽인 다음에 내렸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제가 이게 지금 달봉 마감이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 달봉 단위 하락, 그러니까 저는 신고점을 찍고 나서 이제 달봉 단위 하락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달봉 단위 이제 하락, 하락이 먼저 나오는 게 이제 가능성이 커졌잖아요. 그래서 일단 보면은 일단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좀 숏관점이긴 합니다. 숏관점이긴 한데, 아... 근데 반등이 한번 진짜 크게 오긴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등이 한번 크게 오긴 올 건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롱을 진입, 진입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 저점을 한 번 더 깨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여기 저점을. 이 저점을 깨줬을 때 이제 롱을 한번 좀 약간 고배로 좀 타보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는 진짜 좋은 자리긴 한데 이제 팔십사 케이 정도, 팔십사 케이 정도는 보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최대 마지노선을 팔삼칠일삼으로 잡아놓고, 근데 이제 반등이 이 만약에 이제 이 반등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신고점을 바로 가느냐 이제 못 가느냐가 이제 결정이 날 텐데, 어, 최소한 지금 여기 터진 거래량들 있잖아요. 이 거래량들, 이 거래량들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서 여기를 다 말아 올려야 됩니다. 지금 여기 구십오 케이, 구십오 점 칠 케이까지 다 말아 올려야지 이제, 어, 여기서 한번 더 하락한 다음에 이제 여기 divergence 걸리면은 그거에 대한 상승이 이제 신고점을 갈 이제 확률이 생깁니다. 예. 근데 그 거래량이 발견되기 전까지는 저는 이제 하락, 하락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왜냐면 지금 달봉 단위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일단 시나리오, 메인 시나리오는 지금 이, 이, 일단은 저점 한 번 더 갱신하면은 여기서 롱을 잡고 이 반등을 먹은 다음에 여기 올라가는 그 이제 거래량이랑 그 이제 어, 파동의 모양을 보고서 이제 숏을 잡을지 말지, 예, 그거를 좀 고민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봉 단위로 보면은 지금 이게 달봉이 마감이 요런 식으로 되면은, 그러니까 다음 달에 이렇게 살짝 윗꼬리 그리고서 다음 달도 음봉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다음 달도 음봉이 나오면은 그러면 진짜 이제 칠십 케이대를 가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상승의 이제 조정으로 이제 신고점을 지금 가게 된다면은 이제 거래량, 양봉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만 여기에 대한 이 조정을 받고서 이렇게 가는 거였는데, 어, 이 달봉 단위의 하락이 나오고서 신고점을 가는 거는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이제 조정값까지 이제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쌍바닥을 그려주고 이제 그리고 나서 신고점을 가는, 예, 그런 이제 모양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월이니까 어, 아마 이번 연도 말 정도, 이번 연도 말 뭐 이 정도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 저는 어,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부분을, 이, 이 하락했던 부분을 완전하게 다 말아올리지 않는 이상은 어, 신고점을 시나리오는 일단은 어, 폐지하겠고요. 음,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롱을 여기서 이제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하게 되면 롱을 한번 잡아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모양새가 뭐 거래량도 충분치 않고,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만큼 올라갈 거면 이제 그 대파동이 돌 건데, 대파동이 도는 이 시간값에 따라서 어, 이 주요 구간 이 구십삼 점 오, 뭐 구십오 점 칠 뭐 이런 구간 전혀 터치도 못하면서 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면은 여기서 또 숏 걸어서 숏을 먹을 수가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이 여기서 롱 먹고 여기서 숏을 먹은 다음에 달봉 단위로 봤을 때, 어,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이 전체 상승에 대한 뭐 조정값에서 이제 다시 롱을 잡아가지고 그때는 이제, 어, 신고점을 갈 만한 이제 파동이 생기니까, 어, 여기서 또 먹을 수 있겠고, 이 상승을. 아, 이거를, 하, 이거 제가 지금 빨리 시드를 많이 만들어 놨었어야 됐는데, 이거, 이거 만 달러를 만들어 놨었어야 됐는데 지금쯤이면 이 시드가 또 없어가지고 지금 다시 시드를 모아야 됩니다. 예, 시드를 좀 이걸 잘못 읽어가지고 이거, 아, 이 거래량 진짜 이거, 하, 이거 리스크 관리를 했었어야 됐는데 이때, 아, 월화 딱 월화 하락 시간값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것만 봤으면은 제가 이 두 개 봉만 봤으면 마감까지 그럼 제가 신고점 시나리오를 빨리 폐기할 수 있었는데, 예, 너무 아쉽네요. 예, 제가 리스크 관리도 못했고, 예, 뭐 제대로 차트도 잘 못 봤고, 예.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게 좀, 어, 일단은, 어, 제가 관점을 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어, 과연, 어, 여기서 뭐 그냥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 그러니까 좋은 타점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저점을 갱신하면은, 예, 롱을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